자, 경쟁은 시장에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죠. 이게 바로 혁신입니다. 가격, 상품성, 뭐 새로운 기능이나 가치 등등도 가져오죠. 그래서 경쟁은 분명 좋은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단기적인 성과에 취해서 가짜 상품을 그럴듯하게 포장하거나 또한 과거에 있던 전혀 새롭거나 혹은 문제가 많은 방식을 다시 재포장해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겠죠. 왜 과거에 있었던 것을 전혀 새롭지 않은 것을 재포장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연구에 필요한 시간과 새로운 것을 알리는 것은 사실 시간뿐만 아니라 돈도 열정도 필요하기 때문인 거죠. 과거에 많이 써먹은 것을 그냥 팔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에게 문법 이러면 다 아시죠? 구문 독해, 단어, 어휘, 복화 이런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원어민 발음, 어떤 패턴 학습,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은 사실 과거에 이미 나왔던 것들이고 많이 써먹은 것들이지만 이것을 굳이 설명하지 않더라도 모든 사람이 문법하면 다 알아요. 그냥 그것은 엄청난 시간, 알리는 데 필요한 시간과 그리고 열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과거에 많이 써먹은 것들을 그냥 팔면 설명할 필요 없이 조금만 포장하면 거부감 없이 팔리기 때문에 그 결과는 책임지지 않아도 돼요. 왜? 어차피 사람들이 또 스스로 포장을 선택할 거니까요. 선택을 포장할 거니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과거에 있었던 건데 왜 이게 효과가 없는 거 이미 밝혀진 사실들이 있는데 왜 포장이 또 되는 걸까요? 스스로. 이유는 이겁니다. 자, 혁신이 없는 이유는 뭐 이거 설명하고 들어가죠. 혁신이 없는 이유는 종속 변수가 영어 습득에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수업을 들어서 저 수업을 들어도 영어가 좋아지는 경험을 조금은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수업을 들었는데 여기 필요한 종속 변수들이 있겠죠? 성공하는데. 자, 독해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어휘가 들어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 문장을 분석할 수 있는 구문 또는 문법 같은 거가 되겠죠? 그리고 약간의 어떤 해석에 필요한 끊어읽기 정도 연습하고, 자, 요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독해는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연습을 좀 하면 되겠죠? 그럼 종속변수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네 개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것은 뼈가 있으면, 자, 인간입니다. 뼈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살이 붙어 피가 흐르죠. 자, 뼈, 뼈대를 알면 인간이 만들어진다와 똑같은 결과예요.
인간이 만들어지는 데는 수억 개의 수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피뿐만 아니라 피 안에서도 여러 가지 것들, 헤모글로빈, 뭐 기타 등등등이 있잖아요. 그럼 모든 것을 다 무시하고 그냥 뼈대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과연 영어가 되겠는가? 이 종속 변수는 몇 개 있을까요? 수만 가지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휘를 만 개 이상 외우고 구문 독해를 하고 책을 암기하고 해도 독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거의 열의 태반일 겁니다. 근데 일부 학생들은 그렇지 않고 잘하거든요. 그건 뭐죠? 수많은 종속 변수 중에 그들은 자신이 모르는 종속 변수가 효과를 발휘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핵심 없는, 혁신 없는 이유는 종속 변수가 수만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수업을 듣고 또 이 수업을 듣고 좋아졌다고 경험을 조금 하게 되죠. 사실 그것이 아닐 수도 있고요. 안 좋아질 수도 있고요. 때로는 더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과를 보지 못한 부분은 말하지 않죠. 당연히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은 게시판에 말하지 않아요. 나쁘다 얘기할 수 있겠죠, 물론. 근데 살아, 어, 말하지 않고 사라지는 분과 성과를 본 분들은 여러 개의 종속 변수 중에서 자신이 선택한 영어 수업이 자신을 성장시켰다고 잘못된 결론을 내릴 수 있죠. 왜? 이 영어 수업에서 했던 게 분명히 어휘가 있었다면, 문법이 있었다면, 아, 역시 이 두 가지는 내가 알고 있는 건데 이걸 잘 가르쳐서 내가 영어가 됐구나라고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수많은 종속 변수 중에 한두 개를 가지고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거는 인간에게 흔한 일입니다. 자, 그것을 본 다른 사람들은 바로 아, 그 잘못된 영어 수업을 또 선택하며 이거를 보고 성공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그 강의를 또 선택하겠죠. 그러면서 더 많은 확률로 더 많은 가짜 위약과 같은 수강 후기가 형성되게 되는 거예요. 천 명이 들어서 열 명이 수강 후기 쓰면 열 개 나는 거고, 한 명이 들어서 한 명의 수강 후기 쓰면 그게 한 거에 한 개예요. 그럼 열 개가 많아요? 하나가 많아요? 무조건 열 개 많아요. 그래서 몰리는 쪽으로 계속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의 대표적인 것이 뭘까요? 가짜 위약. 다시 말하면 전혀 효과가 없는 건데 실제로는 효과가 아예 적은 거라 봅시다. 효과가 되게 떨어지는 것이지만 이와 같이 수강 후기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많이 전파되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구문독해 강의예요. 패턴 영어, 문법 강의, 단어장 또는 단어, 단어 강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가장 인기 있는 것들이죠. 그 영어회화에서는 패턴 학습도 들어가고 영어에는 영어 한마디 못하는 영어라며 영어 말하기 가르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대표적으로 잘못된 영어 강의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런 게 익숙합니다. 이유는 뭐죠? 많이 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많이 백만 명이 들으면 그 중에 십만 명만 답변해도 엄청난 수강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쪽 몰려갈 수밖에 없어요. 자, 자신의 영어를 조금 좋아졌다고? 왜 좋아졌는지 인과관계를 알기는 힘들어요. 이유는 종속 변수가 너무 많아서라고 했죠? 영어 단어를 암기해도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저 영어 단어 암기하니까 되던데요. 어떤 사람은 어, 영어 단어 암기하지 마, 말아, 말아달라고 해주세요. 학생들한테. 왜? 제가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런 학생도 있었습니다. 저한테 와서. 영어 몰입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또한 이해가능 인풋이라는 클래스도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종속 변수 중에 어떤 게 핵심인지를 찾아내는 게 급선무인 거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껍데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가장 좋은 껍데기가 뭐냐? 단어 암기는 아니에요. 몰입교육하고 이해가능 인풋은 그나마 껍데기로서 가치가 있다. 새로운 가치가 있다. 이유는 이것은 노암 촘스키의 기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거가 있어요. 위는 근거 없고요. 자, 단어 암기와 문법, 구문 하면 영어 독해가 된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죠. 가장 거짓말이 이거예요. 대표적인 거짓말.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런 사람이 이것 때문에 됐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종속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영어 발음을 알면 영어가 들린다? 발음이 들리는 것과 의미를 이해하는 것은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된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안 된다고 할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종속 변수 중에 하나에 불과한 발음에 집착하면 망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 근본적인 그러한 종속 변수, 가장 중요한 아주 종 변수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아니라는 점이죠. 여러 개의 경우, 여러 개의 종속 변수 있는 경우 결국 종합적인 접근과 방식이 중요한 거지 하나 두 개를 가지고 접근한다는 건 실패할 수밖에 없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실패 확률이. 영어 강사의 잘못된 영어 강의가 좋은 후기로 포장되며 시중에 많이 팔리고 있다는 게 아쉽지만 사실이죠. 자, 경쟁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모든 게 다 양면성이 있는 거죠. At the pharmaceutical giant Merck. 자, 의약회사인 거대 의약회사인 머크라는 회사는 씨이오 케네스 프레이저는 decide to motivate, 동기를 주기로 결정한 거죠. 그의 executive, 실무자들에게, 경영진에게 take the more active, 좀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하라고 라고 동기를 부여한 거예요. Leading innovation, 혁신과 변화를 이끌한 거죠. 그는 ask them, 그들에게, 경영진들에게 do something radical, 좀 극단적인 형태의 뭔가를 하라고 요구합니다. 바로 generate idea, 아이디어를 만들어 봐라. Would put the Merck를, 자신의 회사를 out of business, 망하게 할 어떤 아이디어를 마련해 봐라. For the next two hours, 두 시간 동안 the executive들은 worked in 그룹을 지어서 일을 했고, 그리고 pretending to the one of Merck의 top, 최고의 competitor, 경쟁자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pretend하고 이제 작업을 한 거예요. 에너지가 막 쏘, 솟아오릅니다. 그들이 develop 아이디어를 막 개발하는데 drug, 약을 개발하는 거죠. 약은 바로 뭡니까? would crush, 자신들의 약을 망칠 수, 짓누를 수 있는, 짓밟을 수 있는 그런 약을 대한 아이디어를 막 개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키 시장, 핵심 시장, 그들이 had missed, 놓쳤던 핵심 시장에 대한 아이디어를 또 개발하려고 하겠죠. 그때 에너지가 막 솟아올라요. Then their challenge. 그들의 이러한 도전은 결국 reverse their role. 그들의 역할을 바꿨고 figure out, 알게 된 거죠. 뭘 알게 됐습니까? How defend. 어떻게 하면 그들의 threat, 위협에 대해서 방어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된 거예요. This killed company executive exercise. 이러한 회사를 죽이겠다는 이러한 연습, exercise, 이러한 훈련은 결국 powerful, 강력했던 거죠. 왜냐하면 reframe, gain frame, 자, 이득이라는 프레임에 갇힌 활동을 재프레임을 짜는 거죠. 뭐로? In terms of losses, 상실이라는, 잃어버릴 수 있다는 gain이 아니라 손실이라는 프레임으로 바꿨으니까요. When deliberating about innovation. 자, 우리가 심사숙고하면서 혁신에 관해 생각할 때 또는 opportunity, <clears throat> 혁신의 기회를 생각할 때 그럼 리더는 won't inclined, 뭐하는 경향이 있죠? Take risk, 리스크를 받아들이려는 경향이 없어요. 근데 그들이 consider, 생각하면 어떻게 competitor, 경쟁자가 put them, 그들을 out of business, 망하게 하는 거죠. 리스크를 일으킬 수 있다. 그들을 망하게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realize, 깨닫게 되죠. It was risk, not innovation. 혁신이 없으면 망하는구나. 그게 리스크구나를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런 어, 어, urgency, 긴급성, 혁신에 대한 긴급성이 apparent, 분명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혁신이 왜 힘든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경쟁은 혁신을 만들 수도 있어요, 분명. 이처럼. 그러나 잘못된 경쟁은 과거에 오히려 더 어, 몰입합니다. 이유는 뭐라고 했죠? 새로운 거에 대한 어, 경쟁에서 새로운 것을 연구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럼 이 시간 동안 다른 경쟁자는 뭐 할까요? 기존에 있는 걸로 재포장해서 빨리빨리 물건을 만들 수 있으니까 뭐가 증가합니까? 그래서 경쟁은 과거의 것을 통해서 생산성을 증가시켜요. 생산성이라는 거 있는 거 그대로 뽑아내는 겁니다. 찍어내는 거예요. 그럼 생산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익숙한 것들이니까 이 안에서 경쟁만 하려고 그래요. 그러나 새로운 것을 뽑 혁신을 한다는 것은 시간이 필요해요. 그럼 이 시간 동안 뭐예요? 인내가 필요해요. 돈도 투자돼야 됩니다. 이거를 기다릴 수 있는, 경쟁에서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경쟁은 때로는 어, 과거 멀리 나가기보다는 발목을 잡는 역할도 합니다. 적절해야 되는 거예요. 경쟁도 있어야 되고요. 동시에 경쟁을 떠나서도 있어야 돼요. 회사는.
그리고 연구소 같은 것도 경쟁만 해서는 안 되고 또는 경쟁을 떠나서 어떠한 것을 할 수 있는, 혁신할 수 있는 시간과 그런 인내가 필요한 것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방면으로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영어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여러분이 배우고 있는 영어 강의는 제가 단연코 말씀드릴 수 있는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혁신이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익숙한 것들이에요. 구동사, 구동사는 어디에 속합니까? 문법에 속하는 거예요. 문법, 구문 독해, 끊어읽기, 그 다음에 독해를 넘어서 어휘나 문법을 넘어서면 리스닝에서는 원어민 발음이 중요하다. 이거 다 가짜입니다. 발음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어, 딱 들으면 알겠지만 발음에 관한 이야기는 과거부터 계속 나왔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알다시피 발음은 사람마다 다를 뿐만 아니라 지역마다 다 달라요. 발음에 뭐가 없다? 정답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나 발음에 뭐가 있다? 뭔가 엑기스, 핵심적인 뭔가는 있어요. 근데 이걸 잘 몰라요, 인간은요. 그 핵심이 뭔가가 있고 이거를 구별하는 것은 우리의 뇌가 구별을 해요. 그것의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도 예측을 통해서 뭐 이러한 새로운 기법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내가 영어는 예측이다라고 하면 누가 그거를 이해하겠습니까? 모호하죠. 들어본 적도 없는데 무슨 예측이냐. 그러니까 영어를 내가 말할 때마다 언어는 예측입니다 라고 하면 이게 뭐야 하면서 뭔가 모호하죠. 왜? 새로운 건 다 모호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받아들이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어는 문법을 하셔야 됩니다라면 확 다가오죠. 반기도 들겠죠. 아니, 나 해보니까 안 되는데? 라는 분도 있고, 어, 맞아. 구, 뭐 구조를 알아야지. 그거 제가 설명해 줄 거 아닙니까? 그래서 when, 언제. 자, 더블유 시작하는 건 부사 시작하는 건 반드시 뒤에 컴마 나올 거예요. 컴마 나왔죠? 여기까지 읽고, 그리고 그들은 주어라고 하고 consider에 ed 붙으면 과거가 되고 생각하였다가 되겠죠. how가 나갑니다. 그리고 computers는 could, could가 들어가네요. can이죠? 과거형이 could입니다. 과거니까 과거 쓴 거죠. 이렇게 분석해가는 거 여러분들이 옛날에 배웠던 것들이에요. 그런데 배웠는데 왜 안 될까요? 이걸 배우는 것과 실제 이것을 적용하는 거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론만 배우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론이라는 것은 쓸모 없습니다. 쓸모 없어요. 현실은 언어라는 건 이론을 통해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언어를 배웠느냐? 또 새로운 거 또 말씀드릴까요? 우리의 뇌는 패턴을 잡아내요. 누가 잡아낸다고요? 패턴을? 언어의 뇌가 잡아내요, 스스로. 그 대표적인 이야기가 뭡니까? 예를 들면 제가 단어 하나 만들어 볼게요. 어, 그래, 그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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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렐리 할까요? 크렐, 크렐리라고 합시다. 그냥 단어 만들었어요. 크렐리라고 제가 보여주면 사진에 이제 어떤 동물이 나와. 이상한 동물이 clearly. 자, clearly죠? 자, 두 개를 그려요. 세 개를 그려요. 그럼 뭐가 되죠? 당연히 clearly에 S 붙이겠죠. 그쵸? clearly S 붙일 겁니다. 뭐 clearlies가 될 수도 있고요. 근데 S를 붙일 때 복수라는 거 우리는 알아요. 왜? 개념으로 배웠잖아, 여러분들이. 당연히 다 알고 있어요. 이거 S 붙이면 된다는 거, 명사에. 근데 이거를 전혀 배운 적이 없어, 내가. 그런데 꼬마애가, 어린아이 유아, 유아들도 이런 동물은 없어요. 이것을 보고 나서 clearly에 S 붙입니다. 가르쳐, 가르쳐 준 적도 없어요. 근데 스스로 패턴을 찾아낸 겁니다. 이건 증명된 내용이에요. 노암 촘스키에 의해서도. 그러기 때문에 패턴은 여러분들이 가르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뭔 소리야 라고 할 수밖에 없죠. 왜? 새로우니까. 근데 이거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이거는 노암 촘스키가 했던 연구입니다. 노암 촘스키가 했던 연구로서 이것이 이제 인간이 어떻게 패턴을 잡아내는지 꼬마애를 갖고 한 거 실험이에요. 꼬마애를 갖고. 전혀 문법 지식도 없는 애들. 그게 스스로 패턴을 찾아낸다는 증거를 잡아낸 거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가 아는 거 완전 새로운 거 나가면 어떻습니까? 거부감 느끼죠. 이게 뭐야? 좀 구체적으로 알려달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망하고 있는 거예요.